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위한 특별한 공간, 포천 메종피노엘을 소개합니다. 고풍스러운 노송과 신비로운 자연석, 사계절 꽃이 어우러진 곳으로 예비 신랑 신부의 야외 웨딩은 물론 가족 모임이나 품격 있는 행사까지 완벽하게 어울리는 장소입니다. 해외에서도 인정받은 아보리스트 자격을 가진 사장님이 삼십 년 넘게 전국을 돌며 수집한 희귀 자연석과 직접 정성껏 가꾼 노송, 사계절 꽃들로 완성한 공간인데요. 원래는 정원 카페로 오픈을 준비했던 곳이지만 야외 결혼, 가족 행사, 세미나까지 다양한 목적에 맞춰 활용할 수 있는 대관 전용 공간으로 운영을 시작합니다. YuriSoriTV 영상을 보고 첫 대관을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무료 대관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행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예산 부담 없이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입구의 표지석과 빨간 우체통을 지나 곧게 뻗은 길을 따라 정원 안으로 들어서면 초록빛 자연 속에 자리한 메종피노엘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정원 안에는 묵직한 돌 하나에도 오랜 시간이 깃들어 있고 나무 한 그루마다 정성과 손길이 느껴지는데요. 정원 둘레를 따라 식재된 노송과 사계절 꽃들이 걷는 내내 시야를 부드럽게 감싸주며 마음까지 차분하게 정돈되는 느낌을 전해줍니다. 천연잔디 마당이 펼쳐져 있고 그 위로 파라솔과 테이블이 놓여 있어 스몰 웨딩과 야유회, 가족 파티 등 행사를 즐기기에 알맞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공간은 실내외 모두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야외뿐만 아니라 본관 건물 일 층, 이 층, 그리고 별관까지 대관이 가능해 우천시에도 실내에서 무리 없이 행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실내는 각자 행사 목적에 맞게 공간을 스타일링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인데요. 빈 공간이 주는 자유로움 덕분에 웨딩부터 세미나, 취미 모임까지 다양한 형태의 행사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야외 웨딩을 준비하시는 분들부터 가족 모임이나 잔치를 계획 중인 분들까지 다양한 행사에 어울리는데요. 포천의 주요 관광지를 함께 둘러보거나 인근 다섯 개 골프장을 이용한 뒤 여유롭게 이어지는 모임 장소로도 제격입니다. 백 대 이상 주차 가능한 넓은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방문 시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정원으로 예약 없이 둘러볼 수 있고 사진을 찍고 산책을 하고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도심 밖의 쉼표 같은 장소입니다.
자연을 마주하고 잠시 멈추는 시간 속에서 마음이 쉬어가는 메종피노엘과 함께 여러분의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